매일경제신문 정재원 기자입니다. 투자 고수 국민연금의 지난 일 분기 국장 투자 내역을 매일경제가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 국민연금은 네이버를 무려 백이십칠만 주나 매수했습니다. 약 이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이번 투자는 네이버 이해진 의장이 팔 년 만에 이사회에 복귀함에 따라 주가 반등을 기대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국민연금은 홈플러스 사태로 반사이익을 본 이마트 주식도 매수했는데요. 삼월 들어 매매를 반복하며 지속적인 차익 실현을 해나가는데 이마트 주가가 팔만 원을 돌파하자 매도 비중을 소폭 늘린 모습입니다. 뉴진스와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는 하이브 주식도 매수했습니다. 국민연금은 이전부터 뉴진스와 하이브 간 갈등이 있을 때마다 주식 매매에 나선 걸로 유명한데요. 지난해 유월 전 어도어 대표 민희진 씨가 하이브를 상대로 낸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자 하이브 주식을 팔기도 했죠. 그런데 최근 들어서 판세가 바뀌며 하이브 측이 사실상 승기를 잡는 모양새입니다. 지난달에는 아예 법원이 뉴진스의 독자적인 활동을 금지하는 판결을 내렸는데 국민연금은 이 판결 이후 하이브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하이브 외에도 엔터사 주식 중에서는 와이지 주식을 추가 매수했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한한령을 해제하겠냐는 질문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자 지난 일 분기 국내 엔터주는 신바람을 탔죠. 또 컨텐츠 중심의 소비이기 때문에 트럼프 관세 무풍지대라는 인식도 퍼져나왔고요. 국민연금은 요즘 핫한 게임 회사 크래프톤도 추가로 담았는데요. 지난해 주가가 육십 퍼센트 급등했죠. 최근 크래프톤은 심즈 시리즈와 비슷한 인생 시뮬레이션 인조이를 발표했는데요. 인조이에 대한 전세계 게이머들의 긍정적인 반응에 크래프톤은 연초보다 주가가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국민연금은 국장 벚꽃 배당을 노리고 배당주 매수에도 나섰는데요. 벚꽃 배당이란 정부 정책 개선으로 기업들이 삼월 분기 배당을 시작한 걸 말합니다. 국민연금은 대표적인 배당주인 금융주 매수를 통해 배당금만 약 삼천오백억 원을 가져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밖에도 국민연금은 미중 갈등 수혜주로 꼽히는 케이조선 에이치엠엠과 한화그룹 방산계열사의 주가 폭등으로 동반 상승세를 탔던 한화 주식도 매수했는데요. 특히 연초보다 주가가 삼십 퍼센트나 오른 이수페타시스를 약 이백사십만 주 매수하기도 했습니다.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납품을 진행하는 에이아이 관련주인데요. 지난해 말 유상증자를 단행해 논란을 빚기도 했는데 당시에는 주식을 매도했던 국민연금이 이번 일 분기엔 매수세로 전환한 겁니다. 국민연금은 전반적으로 지난 일 분기 국내 주식을 매도하기보단 매수했는데요. 아무래도 일 분기 국장이 미국 증시를 초과할 정도로 좋은 성과를 냈기 때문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다만 제주항공과 진에어 등 엘씨씨 항공주에 대한 매도세가 눈에 띄는데요. 제주항공은 지난해 말 사고 이후 일 분기 실적이 대폭 감소해서 올해 주가가 많이 떨어졌고요. 국내 엘씨씨 자체가 기본적으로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실적이 좋게 나오기 힘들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반면에 대한항공은 주가 반전 흐름이 일어날 것으로 기대하며 매수했는데요. 대한항공 주가는 현재 펀더멘탈보다 상당히 저평가되고 있으니 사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는 증권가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국민연금의 다음 매매 소식이 들려올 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미국 주식 매매 내역도 팔로우할 테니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